서울는 연합뉴스, 이도현 기자는 tvN은 오는 11월 23일부터 25일까지 3일 동안 동대문 DDP 알림 1관에서 주요 프로그램을 직접 체험하는 브랜드 전시회인 즐거움전 2018을 개최한다고 18일 밝혔다. 올해 즐거움전은 작년보다 행사장 규모가 4배 이상 커졌다. 월화수목금토일 매일 하나 즐밍아웃이라는 슬로건으로 열리며 여러 전시체험 부스와 토크 세션이 마련된다. 아울러 10월 14일까지 tvN 즐거움전 2018 공식 사이트를 통해 내 손으로 만드는 즐거움전 2018 투표를 진행해 만나보고 싶은 프로그램을 직접 선정하기도 한다. 티빙몰에서 50% 할인된 얼리버드 티켓을 살 수 있다. e le@yna.co.kr 2018년 9월 18일 17시 1분.